엄니 산수유 꽃 보러 가유. 지금 전남 구례에는 산수유꽃 축제를 하고 있고 유명 가수들이 와서 노래도 부른다고 하네요. 엄니 꽃 구경 가유. 산수유는 매화와 함께 누가 먼저 피는지 내기라도 하는 것 같아요. 이쪽은 매화가, 저쪽은 산수유가 활짝 피어 사람들을 불러 들이다 보니 여기저기 매화와 산수유 보러 가는 사람들의 차량으로 온통 도로가 몸살을 앓고 있네요. 가는 곳마다 꽃, 가는 곳마다 먹거리, 가는 곳마다 음악소리, 정말 신이 납니다. 산수유는 꽃이 노랗답니다. 생강나무 꽃과 같이 노랗죠. 꽃은 노란데 열매는 구기자처럼 엄청 빨갛답니다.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죠? 꽃도 화사하지는 않지만 노란 요정들이 춤을 추듯 소담스럽게 향기를 내뿜고 있답니다. 꽃말은 지속 불변이랍니다. 요즘 사람들의 마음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산수유나무 목대를 가만히 보고 있노라면 여기에는 절대 병충해가 달라붙지 못하겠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조금 거칠게 생겼어요. 나무 껍질이 살짝 일어나 있어 벌레들이 들어오면 잡아먹을 것 같은 태세라고 할까요? 어떻게 보면 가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꽃을 보면 자그마한 것이 노랗게 조용히 피어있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조금 상반되는 느낌을 받았답니다. 꽃의 색상도 단순한 한 가지 색, 여러 가지면 보는 사람들이 차별을 할 것 같아 한 가지 색으로 표현을 했나 봐요. 정말 단순해요. 산수유 열매는 한방에서도 약재로 많이 사용하고 끓여서 차로도 많이 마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차로 마시기 위해서 좀 사려고 했는데 티백으로 되어 있는 것은 없고 무조건 물에 열매를 풍덩 넣어서 끓여야 되는 말린 열매밖에 없었답니다.
티백으로 만든 열매도 팔았으면 좋겠다란 생각을 했답니다. 산수유 꽃 구경을 하고 행사장을 둘러보니 떡매치기 체험하는 곳이 있네요. 언제 떡매를 치려나 한참을 기다려 봤지만 영 떡매치기 할 기미는 보이지 않아 주위를 둘러보니 유명 가수 장민호, 박혜신 씨가 나온다고 해서 각자의 팬들이 공연 시작 전인데도 벌써부터 자리를 잡고 앉아 있었답니다. 축제장에 가수들의 공연이 빠지면 섭섭하겠죠. 자신들의 영원한 우상인 연예인들의 공연에 단체복과 여러 가지 소품들을 구색 맞춰서 응원하고 있더군요. 역시 팬덤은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은 구례 산수유 축제 다녀온 이야기를 해봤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